안녕하세요. 감미로운 웰니스의 낑하입니다. 오늘은 나이 들수록 꼭 챙겨야 할 근육 건강 음식 5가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장바구니가 예전보다 더 무겁게 느껴지거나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시큰거린 적 있으신가요? 나도 이제 나이가 들었나 보다 하고 넘길 수 있지만 사실은 근육이 줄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근육이 단순히 힘의 문제가 아니라 젊음의 상징이자 최고의 방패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근육이 줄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근육이 줄어드는 걸 전문 용어로 근감소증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무서운 이유는 단순히 몸매가 예전 같지 않다 정도가 아니에요. 근육은 30대부터 이미 줄기 시작합니다. 40대에 접어들면 가속도가 붙고 10년마다 38%씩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70세 이후에는 매년 1% 이상씩 줄어든다고 하니 그냥 두면 몸이 점점 작아지고 약해지는 겁니다. 제가 직접 본 사례가 있어요. 평생 건강하시던 한 어르신이 은퇴 후 활동량이 줄면서 조금씩 근육이 빠졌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넘어지셨는데 충격을 막아줄 근육이 없으니 고관절이 그대로 골절돼버린 겁니다. 의사 선생님 말씀이 넘어졌을 때 근육이 받쳐줬다면 이렇게 크게 다치진 않았을 것이었는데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 일을 보면서 저는 확실히 제대로 알았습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내는 기관이 아니라 우리 몸을 지켜주는 갑옷이자 생명줄이라는 사실을요. 그렇다면 근육을 위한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할까요? 첫째, 단백질. 근육의 재료입니다. 매 끼니 2030g, 하루 6080g 정도는 섭취해야 근육을 만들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달걀 1개에 단백질 6g, 두부 반 모에 10g, 닭가슴살 100g에는 23g이나 들어있어요. 둘째, 연료. 단백질만 먹으면 되는 줄 아시는데 근육이 움직이려면 에너지도 필요합니다. 바로 복합 탄수화물, 예를 들어 고구마나 현미, 귀리 같은 식재료가 근육의 가솔린 역할을 해줍니다. 셋째, 비타민과 미네랄. 칼슘, 마그네슘, 아연, 비타민 D가 있어야 근육 합성이 제대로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히 먹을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슈퍼푸드라도 비싸거나 준비가 번거로우면 오래가기 힘들잖아요. 그럼 근육에 좋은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닭가슴살로 지방은 적고 단백질은 가득합니다. 100g만 먹어도 단백질 23g을 챙길 수 있고 운동 후 1시간 이내에 먹으면 회복 속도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두 번째는 두부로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도 잘 돼서 나이 드신 분들이 드시기에 좋습니다. 게다가 두부 속 이소플라본은 뼈 건강까지 챙겨줍니다. 세 번째는 달걀로 흰자만 드시는 분이 계시는데 노른자까지 꼭 드셔야 합니다. 노른자 속 콜린은 기억력에도 좋고 근육 합성에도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우유로 한 컵에 단백질 6g, 칼슘 200mg 들어있어 근육과 뼈를 동시에 지켜줍니다. 다섯 번째는 고구마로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해 에너지를 천천히 공급합니다. 운동 전후 닭가슴살과 함께 먹으면 단백질과 연료 조합으로 근육에 최고의 선물이 됩니다. 근육에 좋은 특별 지원군인 강황도 있습니다. 강황 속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해서 운동 후 근육 염증을 줄이고 회복을 돕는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근육에 좋은 음식은 가까이는 편의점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이니 꼭 챙겨 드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근육은 쓰지 않으면 점점 사라진다고 합니다. 집안 곳곳에서 생각날 때마다 스쿼트, 런지, 팔굽혀펴기 같은 맨몸 운동만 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다고 하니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면서 조금씩 횟수를 늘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은 체중 1kg당 30ml 정도 마셔주고 숙면으로 성장 호르몬이 분비될 때 회복 시간을 보장해야 합니다. 이왕 근육에 좋아진다고 먹는데 함께 먹으면 더 시너지가 있는 음식궁합을 알아본다면 닭가슴살과 고구마는 운동 직후 섭취하면 근육 합성과 회복에 최고라고 합니다. 우유와 햇볕은 비타민 D 덕분에 칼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두부와 김치는 유산균이 단백질 소화를 도와 속이 편안해진다고 합니다. 달걀과 시금치는 철분, 엽산, 단백질이 시너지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그러나 설탕, 단 음료, 술은 근육의 성장을 방해한다고 하니 대체당이나 일부러라도 덜 섭취하면 근육 감소를 막는 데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재료들로 좀 더 맛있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감미가 황태를 비롯 해물을 베이스로 육수, 양념, 간이 하나로 되어 있는 한식을 기반으로 한 복합 조미식품으로 원하시는 재료에 넣어 7분만 끓이면 한식 셰프의 맛을 내는 제품입니다. 감미가를 이용한 7분 실전 레시피 첫 번째로 감미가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삶은 닭가슴살을 찢어 채소 위에 올리고 감미가 화이트 2-3지를 뿌려 간을 맞춥니다. 올리브오일 드레싱까지 곁들이면 7분 만에 완벽한 단백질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는 감미가 두부 달걀 스크램블로 두부 반 모아 달걀 2개, 집에 있는 채소를 넣고 감미가 화이트 2-3지으로 간하면 간단하지만 단백질 폭탄이 됩니다. 세 번째는 감미가 닭가슴살 볶음밥으로 닭가슴살과 채소를 볶다가 밥을 넣고 감미가 화이트 3-4지만 넣으세요. 굴소스, 간장 없어도 깊은 맛이 나는 근육 건강 볶음밥 완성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본다면 닭가슴살, 두부, 달걀, 우유, 고구마, 그리고 특별지원군 강황까지 섭취를 꾸준히 실천하면 근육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댓글에 30일 약속, 도전합니다라고 남겨주세요. 함께하는 힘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겁니다. 100세 시대, 젊음은 숫자가 아니라 근육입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활기찬 청춘을 불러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감미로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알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